안녕하십니까, 김동입니다. 똥! 너희도 똥 싸야지. 야, 오늘은 뭘 배울 거냐면 to부정사에 대해서 배울 거야. To부정사. 얘들아, to부정사는 많이 들어봤지. 일단 야, 항상 공부를 할 때는 이 영어의 형태, 그 다음에 그 의미를 알아야 돼. 그럼 to부정사는 뭐냐면 이렇게 생기면 일단 우리는 to부정사로 부른다네. to에다가 동사의 원형, 동사의 원형을 붙이면 돼. 아니, 자, to부정사는 누구라고요? 요렇게 생긴 애가 to부정사라고요. 필기하셨습니까? To부정사의 뭐야? 모양입니다. 형태. 형태는 요렇게 생겼네요. 형태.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뭘 배워야 된다고요? 의미가 있지요. 의미. To부정사의 의미. 자, to부정사의 의미는 지금 복잡하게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이런 거 하기 전에 첫 번째 우선은 이런 의미를 가져요. 이 to가 뭐뭐하는 것 또는 길을 만들어요. 그것만 일단 배웁시다. 자, 너무 힘들게 배우면 안 되니까 우선 요것만 하자. 뭐뭐하는 것, 길을 만들어 해석을. 그러면 여기 좀 있으면 조금 어렵게 가면 명사를 만든다고 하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 명사는 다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거야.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해. 아, 선생님 벌써부터 머리가 지근지근 아파요. 어우, 조금만 참아봐. 우선은 그래서 너희들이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선 요까지만 가볼게. 요까지만. 자, 동사를 걷기로 만든다는 걸 이해해보자. 자, 1번 예문을 볼게. 1번 예문. 자, 이건 원래 배우다지. 영어를. 근데 전체 문장을 한번 볼게. 이 아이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보자. 배우다. 근데 전체 문장을 가니까 영어를 배우는 것은 그치. 것은 흥미롭다. 됐니? 자, 이 문장은 마스터는 통달하다는 뜻입니다. 그럼 원래는 외국어를 통달하다는 뜻이잖아. 그런데 전체 문장을 한번 볼게. 외국어를 통달하는 것은 엄마 계속 것이 나오네. 누가 만들겠어? 이게 것이지. 왜 마스터 안에는 것이라는 말이 없거든. 외국어를 통달하는 것은 어렵다. 이것도 아까 너 잘한다, 안다. 자기 자신 아는 것은 엄마 것은 어렵다. 이거는 자, 준비하다라는 뜻에다가 학교, 페스티벌, 축제를 준비하는 것은 어렵다. 그 다음에 이것도 announce는 발음하다. 아, pronounce는 sorry. 자, 그 단어를 정확하게 발음하는 것은 힘들다. 다 되니? 자, 그 다음에 자, 요까지 묶어서 이렇게 볼게. 도착하다였는데 제 시간에 in time. 제 시간에 그게 도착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다음 요것도 해볼게. 해석 일단 다 해드릴게요. 해변에서 배구를 하는 것은 매우 항상 흥미롭다. 그 다음 그러한 좋은 장소를 방문하는 것은 멋질 것이다.
그 다음, 자, do the best는 최선을 다하는 거야. 네가 최선을 다하는 것을 안다는 것은 중요하다. 것은 됐나? 그 다음에 study for a short time just before the test. 여기까지. 테스트 전에 짧은 시간 공부하는 것은, 자, 그 다음에 하루 종일 자는 것은 멍청하다. 자, 너를 다시 보는 것은 좋다. 것은. 돈을 낭비하는 것은 부끄럽다. 그 다음에 새로운 차를 사는 것은 불가능하다. 일기를 쓰는 것은 좋은 습관이다. 보는 것은 믿는 것이다. 외국어를 배우는 것은 쉽지 않다. 와우! 전부 다 동사에다가 to를 붙이니까 됐나? 자, 이렇게 것을 만든다는 거야, to부정사가. 끝까지 이해했으면 good job, good job, good job, good. 근데 자, 영어가 뭐뭐 한국말이든 영어든 뭐뭐 걷기가 되면 명사를 만든 거야. 자, 달리다가 달리기가 되면 명사가 된 거야. 다시. 자, 여러분 요 한국말에 달리다라는 동사가 있다. 근데 야를 달리기로 만들면 명사가 되거든요. 자, 그러면 자, 우리나라 말에 기가 명사를 만들어. 영어에서는 to가 이런 역할을 하는 거야. 나중에 되면 동명사의 ing도 이런 역할을 하지만 지금은 그거 다 필요 없어요. 지금 뭐뭐 하는 것! 기초가 잘 되면 아주 심화도 잘 되는 거야. 기초부터 잘 되고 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훌륭한 두뇌를 활용해요. 자, 이 문장에서 뭔가 공통점이 있는 거 보이십니까? 제가 이렇게 갈로 묶었을 때 전부 다 뭐 앞이에요? 전부 다. 그렇습니다. 훌륭해요. 짜자자짜 짜자잔 짠 동사 앞이다. 동사 앞이다. 동사 동사. 그렇다. 동사 앞이다. 동사 앞이다. 근데 동사 앞은 뭐라고 배웠어요? 그렇지. 주어 역할을 하는 거야. 그래서 자, 아까 전에 명사가 뭐뭐하는 것이 되면 명사가 됐는데 이렇게 동사 앞에 쓰이는 명사, 즉 to부정사가 동사 앞에 쓰인 것을 명사적 용법 중에서 주어적 용법이라고 한다. 이까지 이해했으면 끝! 안 됐으면 한번 다시 보고 해석까지 쫙 하세요. 별로 많지 않죠? 수고하셨습니다. 꾸준히 하다 보면 성공한다. 반드시 성공한다. 누구와 함께? 동네와 함께. 감사합니다. 똥스!